설교도 유튜브에 설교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어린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어, 벌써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죠? 친구들. 아, 마음이 편해요. 근데 어른 설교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사사기 말씀을 잠깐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사기는 가나안 정복 전쟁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즉위하기까지 대략 삼백사십여 년간의 시기에 일어난 이스라엘 역사를 다룬 책입니다. 그 시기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의 우상 문화에 빠져서 어, 생활을 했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도 하셨는데 그들이 또 회개하면 구원자 곧 사사를 보내셔가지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사기에 기록된 이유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벌을 내리지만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면 항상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사사기에는 약 열두 명 정도의 사사가 나오며 어, 앞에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약 삼백이십육 년간의 사사들의 시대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란 어, 재판한다, 다스린다, 구원한다는 의미이며 평상시에는 재판을 하며 백성들을 정치적으로 다스렸고 비상시에는 군사적인 지도자로 활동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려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을 장식하고 있는 사사 이야기가 아닌 그 장에 누가 기록되어 있는지 혹시 대충 아십니까? 그 유명한 삼손입니다. 삼손 이야기가 아닌 삼손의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삼손의 아버지는 사사가 아닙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마노아. 어, 마노아의 뜻은 무슨 뜻일까 어, 찾아봤어요. 원래 저 이름은 조미선. 그러면 저희 아버지께서 저희 이름을 지으시면서 조는 할 수 없이 따라오는 그 성이고 미는 무엇을 줘볼까 고민하다가 아, 아름다운 미자를 써보자. 그래서 제가 아버지의 이름 따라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근데 선자를 할 때 다들 착할 선으로 해요. 보통 이름 할 때도. 네, 저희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당연히 착할 것이라 생각하고 신선선자를 썼습니다. 보통 이름에는 신선선자를 잘 안 쓴대요. 그래서 제가 아름답고 날마다 날마다 신선 같습니다.
<laughs> 에, 오늘은 이 마노아의 뜻은 휴식과 편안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마노아는 창, 아, 창세기가 아니라 사사기 십삼 장 한 장을 다 처, 차지할 정도로 마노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무려 열일곱 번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 그 앞에 사사기, 예, 삼손 앞에 보면은 사사 압돈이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압돈은 세상에 일 절, 이 절, 삼 절, 삼 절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이 사사도 아닌 삼손의 아버지의 이름은 열일곱 번이나 나오고 한 장을 다 차지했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했어요. 이 사람이 누군가, 왜 그런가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아버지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사사시대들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움직이는 시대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사십여 년의 세월을 넘겨주었습니다. 혼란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가 주목, 주목해야 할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는 극심한 타락의 시대였습니다. 예를 들자면 사사기 십구 장에 보면 경건하고 거룩해야 할 레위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레위인이 첩을 뒀습니다. 예전에 많이 있었던 일이겠죠? 근데 그 첩이 행음을 했습니다. 남편을 떠나서 그의 아버지 집에 가서 넉 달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이 그 여자를 찾으러 갑니다. 그 여자를 찾으러 가서 장인집에서 하루 머물고 또 더 하루 좀 더 머물라 그래서 또 하루를 더 머물고 이러다 보니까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첩을 데리고 이제 며칠이 지나서 오는 길에 어느 노인의 집에 머물게 되며 그곳에서 낯선 이들이 머문다는 사실을 안 동네 불량배들이 몰려와서 협박을 합니다. 집에 가서 자세히 읽어보시면 민망하고 참담해서 입에다 담기 어려울 정도로 타락이 극심하던 시대에 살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그 당시 신앙의 지도자였던 입산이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을 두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한 아내에서 어떻게 육십 명을 낳겠습니까? 앞장서서 신앙을 지도해야 할 사사들이 이 정도로 타락했다면 일반 백성들이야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눌, 나눌 마노아는 타락했던 당시 사회의 영향력 아래 놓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는 임신하지 못하여 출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마노아는 세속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욕구를 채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던 경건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편 일 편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하나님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우직하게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았던 마노아를 기뻐하셨으며 복 있는 사람이라고 평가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이런 마노아의, 마노아의 모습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은 변하여도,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결코 변질되지 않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굳건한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그의 아내에게 임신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아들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를 입고 감격하는 마노아 부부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을 다 지킬 것이니라. 하지만 이 조건들을 하나로 묶는다면 딱 한 가지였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은혜 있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인생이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구별된 삶은 바로 거룩한 삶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거룩을 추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마노아는 아내를 통해 하나님이 아기를 주겠다고 하셨다는 그 놀라운 소식을 듣자마자 보인 반응은 사사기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아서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팔 절 말씀. 십사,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마노아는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며 계속 질문합니다. 말씀을 내려가면서 읽었다 보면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을 잊어버렸으므로 사람마다 다 자기의 소견 옳은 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는 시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옳은 대로 하는 것입니다. 내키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의 마노아는 계속 하나님께 질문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타락했던 그 시대 사람들처럼 질문 없이 그냥 내 소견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마노아처럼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질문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 생각에는 이게 옳은 것 같은데요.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내 뜻에 맞는 목표를 향해 저는 하나 정해놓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끌어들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기도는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고 겸손히 질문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길을 여쭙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여쭙고, 내가 나아갈 방향을 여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이렇게 살아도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지 마시고요. 주님께 물어봅시다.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어쩔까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